안녕하세요. 재이맘 다꾸의 재이맘입니다. 너무너무 오랜만에 어, 다꾸 영상을 찍는데요. 제가 그동안 좀 많은 일이 있어서 다꾸 편집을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음, 거의 한 달여 만에 촬영을 다시 시작하게 됐고, 오늘은 제가 워너디스 서포터즈 이 기 워너비에 어, 이렇게 돼가지고 같이 언박싱 하려고 요 박스를 어, 토요일날 받았는데 오늘이 월요일이거든요. 아직까지 뜯지 않고 잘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볼게요. 네, 우선은 제가 박스를 한쪽으로 치웠고요. 이렇게 박스를 보여드리자면 예쁘게 포장이 되어서 왔고요. 우선 이렇게 한가득이 있고요. 제가 한 가지 한 가지씩 보겠습니다. 우선은 보여드릴 제품은요. 우가우가 알파벳이랑 넘버가 같이 있는 거예요. 대문자랑 소문자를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이미 이렇게 대문자를 사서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숫자도 이렇게 중간중간 사용을 했고요. 요 사용한 걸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제목을 쓸 때도 좋고요. 이렇게 색색별로 레인보우라고 적어두셨어요. 그리고 숫자도 요 색깔과 똑같은 컬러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맞춤하기도 정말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여기도 레몬이라고 적어주고 여기 초록색이랑 노란색이 많아서 초록색과 노란색으로 이렇게 숫자를 적어줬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색깔별로 숫자를 적어줬고요. 이렇게 다꾸할 때는 이런 회색깔 키치키치 스티커가 있어서 비슷한 느낌의 healthy라고 적고 날짜도 적어줬어요. 이렇게 제목 적어주기가 좋더라고요. 요 다이어리는 archiving 다이어리인데 아주 전 제 기준에는 어, 사이즈도 너무 적당하고 너무 좋았어요. 약 숫자 크기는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알파벳으로 보면 알파벳도 일 센티미터 내외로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것도 정말 정말 잘 썼는데 앞으로 한 권씩이 더 생겼으니 엄청 엄청 더 잘 쓸 것 같아요. 예전에 구매한 워너디스 마카 English 버전이에요. 알파벳 버전인데 요건 육 밀리미터인데 요것도 진짜 저는 손이 많이 갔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알파벳을 진짜 많이 썼어요. 저는 약간 요 사이즈의 크기도 굉장히 좋아해서 이렇게 색색마다 보시면 진짜 많이 썼는데 요런 디자인으로 요번에 새로 나왔나 봐요. 요거는 끄적끄적 알파벳이래요. 요것도 열 가지 컬러예요. 요렇게 보시면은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어, 여기는 민트가 있어요. 새로운 컬러고요. 파랑색, 보라색, 흰색, 검은색, 금색, 은색 요렇게 총 열 가지가 있네요. 글씨체가 요것도 너무너무 예뻐요. 요렇게 하면 글씨체가 보이죠? 보시면 비교해드리면 조금 더 요거는 낙서한 느낌이 들고요. 요거는 조금 더 약간 펜으로 진짜 약간 쓴 듯한, 정말 마카로 쓴 듯한 조금 굵으면서 얇으면서 요런 게 왔다 갔다 해요. 저는 글씨체가 둘 다 마음에 들고요. 저는 육아 다꾸도 많이 하기 때문에 요런 끄적끄적한 약간 알파벳 글씨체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요것도 조만간 바로 오픈해서 바로바로 후기를 남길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알파벳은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열 장 들어있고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에요. 한 장에 천삼백 원꼴 정도 되는데 그에 비해 요렇게 알파벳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요렇게 있고요. 밑에 요렇게 소문자도 쭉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색감이 맞는 숫자까지 다 들어있어서 진짜 활용도도 좋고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아서 요런 거는 진짜 하나씩 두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요. 짠! 미니 데코 오브젝트 스티커예요. 총 여덟 가지가 들어있고 요렇게 약간 색깔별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블랙, 화이트, 레드, 그린, 브라운, 블루, 옐로우, 핑크. 그림은 다 똑같은 건 아닌 것 같고 요렇게 약간 스크랩 다꾸나 약간 키치한 느낌? 이런 거 해주실 때 쓰셔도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요렇게 약간 컬러 다꾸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약간 컬러 다꾸 하거나 먼슬리 포인트 줄 때 붙여주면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음에 색깔 다꾸를 하겠습니다. 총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블랙, 이건 화이트, 레드, 그린, 브라운, 블루, 옐로우, 그리고 마지막 핑크까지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컬러가 있어요. 다음은요. 짜잔! 이거는 약간 여행을 가면 좋을 듯한 그런 스티커예요. 여기에는 스티커 한 장이랑 엽서 한 장이 들어있는데요. 요 뒤에가 아마 엽서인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뭔가 진짜 감성적인 요런 엽서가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책상 앞에 이렇게 딱 붙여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다꾸할 때 붙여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요 부분만 잘라서 엽서로 써도 된대요. 이렇게 글귀가 적혀 있고요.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엽서처럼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name tag이라든지 이런 비행기 관련, 여행 관련 스티커처럼 보이네요. 요거는 꼭 해외여행이 아니라도 다음에 여행 갈 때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요. 요거는 콘서트 컨셉인가 봐요. 이렇게 약간 입장권 팔찌 띠 같은 느낌이랑 파티, 요런 댄스 어게인, 뭐 enjoy 이런 느낌이 있고요. 여기는 엽서가 약간 설상 같은 느낌이네요. 요거는 따로 뜯지 않겠습니다. 요렇게 또 콘서트 느낌의 스티커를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짜잔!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는 삐뚤빼뚤 낙서 스티커인데요. 총 여섯 장이 들어있대요. 한번 뜯어볼게요. 아마 같은 그림이 있진 않은 것 같고 컨셉이 있대요. 요거는 고양이 컨셉인 것 같고요. 약간 고양이들이 요렇게 있는, 뭐 건들지 마, 뭐 이런 거, 이런 거. 요거는 강아지 컨셉이네요. 진짜 귀엽다. 약간 요런 강아지 컨셉도 있고요. 요거는 오브젝트인가 봐요. 약간 요런 디퓨저나 요런 거 향 같은 느낌 이런 게 있네요. 초도 있고요. 요런 오브젝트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컨셉이 가든이래요. 약간 요런 나뭇잎 느낌도 있고 꽃 느낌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테디베어. 요렇게 곰돌이가 있고 요렇게 중간중간 하트나 요런 게 있어서 정말 귀엽고요. 요거는 보드, 보드 약간 요렇게 보드하면 생각나는 음, 조금 긴 양말, 롤러스케이트, 이런 보드, 벙거지 모자 이런 컨셉이 있네요. 요거는 뭔가 흑백 다꾸 하기에도 귀여울 것 같고 포인트로 하나씩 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이런 삐뚤삐뚤한 맛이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그때그때 쓸 수 있는 컨셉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제 다음은 요 파일이에요. 요거는 워너디스 스티커 보관 파일인데 백이십에 백칠십이에요. 이 우가우가 스티커가 있는데 아마 우가우가 스티커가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똥파벳이랑 똥넘버도 있는데요. 요것도 아마 사이즈가 다 맞을 것 같아요. 보면은 요게 백십에 백칠십이고요. 요 똥파벳도 보면은 백십에 백칠십이에요. 그래서 사이즈가 여기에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아서 알파벳은 여기에 넣고 이렇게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색깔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저는 화이트가 왔어요. 어, 딱 마음에 들고 사이즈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용 약간 알파벳 파일을 만들 수 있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얼른 언박싱하고 나서 정리를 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쭉한 파일함이 하나가 더 왔어요. 요거는 빅실 스티커 보관함인데 아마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 끄적끄적 요거를 하면 딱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 아마 작가님께서 요 스티커를 이렇게 만들 때 요거를 염두하고 만드신 게 아닐까 싶어요. 요렇게 마카도 사이즈가 딱 맞아요. 요것도 이렇게 딱 넣어서 보관하면 정말 정말 보관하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수입 스티커나 요런 약간 사이즈가 조금 있는 사이즈, 요거는 찌부 건데요. 요렇게 같이 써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아까 요 빅실 스티커 보관함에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사이즈는 딱 맞고요. 요거는 아마 여섯 개가 세트고요. 그리고 요거는 금박으로 약간 번쩍번쩍한 느낌의 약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요런 느낌이고요. 요거는 좀 더 꽃 모양이에요. 조금 더 이렇게 다섯 개 된 것도 있고 여러 개가 있는 것도 있네요.
요거는 별 모양이 가득하고 작은 사이즈와 중간 사이즈가 있어요. 엄청 많아서 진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금박으로 된 하트, 그리고 요거는 원형과 타원형이 이렇게 섞여 있네요. 이렇게 약간 뽀짝이템으로 금박으로 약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템들이 여섯 장이나 들어있었어요. 요것도 뭔가 다꾸해주고 살짝 허전한 부분에 붙여주면은 포인트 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 커버인데요. 에이파이브 하드 육십 바인더 커버 세트예요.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약간 테라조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뜯어보면은 겉에는 하드한 디자인에 이렇게 끈이 하나 달려 있고요. 음, 이렇게 검은 링이 있네요. 되게 시크한 느낌이 납니다. 소리도 짱짱하고요. 여기는 속지인데 아마 여기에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약간 모는 종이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내지 표지 증정인데 삼 밀리미터의 모눈 내지가 백육십 피가 들어있대요. 오, 너무 좋은데요? 다꾸하기도 좋고 약간 습구하기도 좋은 느낌이에요. 약간 안에는 모눈이 너무 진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일 것 같진 않고 오히려 이렇게 모눈만 딱 들어있어서 너무 좋네요. 오늘은 워너디스 스티커로 다꾸 한번 할게요. 우선은 여기를 싹 치워보도록 할게요.